오늘 본문 여호수아 삼 장에 등장하는 요단강 도하 사건은 우리에게 깊은 통찰력을 제공해 줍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오늘날의 신앙생활에서 마주하는 도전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배우게 됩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 준비하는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삼 일 후에 요단강을 건널 것이라고 말합니다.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앞장서서 가야 합니다. 백성들은 언약궤와 이천 규빗, 약 구백 미터 떨어져서 따라가도록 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홍수기였던 요단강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닿는 순간 물이 멈추어 섰다는 것입니다. 위쪽의 물은 멀리 사렛단 근처에 쌓이고 아래로 흐르던 물은 완전히 끊어져 마른 땅이 되어 백성들이 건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요단강 한가운데에 서 있고 모든 백성이 마른 땅을 통과할 때까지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하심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사십 년 전 홍해를 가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물을 가르시는 그 기적을 통해 자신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나타내셨습니다. 특별히 언약궤가 중심이 된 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언약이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함을 상징합니다. 제사장들이 먼저 물속으로 들어가야 했다는 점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순종이 먼저 있어야 함을 가르쳐 줍니다. 이천 규빗, 한 구백 미터라는 이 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냅니다. 동시에 백성들이 언약궤를 잘 볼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이 사건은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를 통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확증하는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이것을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언약을 삶의 중심에 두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언약궤가 백성들 앞에서 인도했듯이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약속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백성들은 언약궤를 주시하며 따라갔고 이것은 그들의 시선이 항상 하나님께 향해 있음을, 하나님께 머물러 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도 일상의 크고 작은 결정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그 하나님의 말씀에 머물러 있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신앙생활의 본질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수많은 선택과 결정의 순간에 직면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그분의 뜻을 구할 때 올바른 길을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종교적 의무가 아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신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축복된 여정입니다. 이어서 둘째입니다. 믿음의 한 걸음이 기적을 만듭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위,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제사장들은 불어난 강물 앞에서 먼저 발을 내디뎌야 했습니다. 물, 물이 갈라지기 전에 먼저 발을 담가야 했다는 점은 우리에게 아주 큰 깊은 영적 교훈을 줍니다. 우리 인간의 논리로는 물이 갈라진 후에, 물이 갈라진 후에 들어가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식은 우리의 믿음의 순종을 먼저 요구하십니다. 그런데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상황이 완벽해질 때까지, 최고의 상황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먼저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길을 열어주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두려움과 불안과 그 걱정에 염려에 쌓일 때 그 한 걸음의 순종이 더욱 귀한 가치를 지니게 됩니다. 끝으로 셋째입니다. 불가능한 상황도 하나님의 때에 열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물가에 잠기자 곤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홍수기에 불어난 요단강은 인간의 힘으로는 건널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오히려 가장 건너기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가장 극적인 방법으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것 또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영적 원리를 가르쳐줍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넘을 수 없는 장애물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리면 반드시 그분의 방법으로 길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때로 우리의 상황이 더욱 악화되는 것처럼, 때로 우리의 상황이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극적으로 드러나는 순간이 됩니다. 우리는 불가능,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한 말씀을 붙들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요단강에서 중요한 사건을 시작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여호수아 시대의 요단강 사건처럼 하나님의 임재의 보호하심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사건이기도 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의 중요성을 자주 가르치셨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니라. 믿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니라. 이 말씀처럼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분 자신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만이 진정한 영적 언약궤가 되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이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실지, 또한 어떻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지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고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은혜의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상황들로 판단하며 그 눈앞에 보이는 모든 것으로 단정짓게, 단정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안이 열려 주님이 보는 것을 우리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홍해가 아닌 홍해를 가르실 주님을 보게 하시고, 골리앗이 아닌 골리앗을 무너뜨릴 여호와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나가는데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